우리는 딱히 상관 안 해. AD 하든 AP 하든. 탱커 없잖아. 아니 누가 보면 상대 탱커 있는 줄 알겠어. 빵태훈 저 미친년이 갑자기 왜 지가 AP 한대. 아 그냥 AP 하라 할걸. 야스오 할 줄 알았으면. 좆됐다. 내가 알았겠냐고 저렇게 야스오 꺼냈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무도 저기 시야 checking 안함. 레전드.
뭐하자는 소리.
와 보통 이렇게 하면 이제 다시 이렇게 돌아가거든. 가자. 꼭 이게 있음. 그냥 역buff한 거 안 알려주면 정글러들 좋아 죽는데 그냥 역buff한 거 우리 역buff예요 이렇게 알려주는 새끼들이 꼭 있음.
덤벼봐.
일로와.
몸 좀 사려.
왠지 역buff 하고 싶더라니. 저 녀석이 대기 중이었구나. 아이고 크산테가 게임 왜 저래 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당연한 걸 당해주면 나도 이제 대꾸를 못하겠음. 이거는 무조건 뛰어야 한다 이거. 안 뛰면 고자임. 인정? 안 뛰면 게임하면 안돼 정글로.
뛰어봐.
이렇게 시야 checking하면서 이년아 일로 와봐라.
별 시간이.
크흠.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따나? 절대 못 따지. 저거 이길 수 없다. 내가 아는데.
울릴 시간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르겠고 얘들아 알아서 잘 지켜봐. 나는 상대팀 레드가 더 중요해.
없지 않아.
top은 솔킬 따여놓고 왜 지랄일까? 지금 카운터 jungling 얼마나 잘하고 있는데 저거. 어?
처형당했습니다.
빰!
처치했습니다.
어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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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보셈 그냥 정글은 필요할 때 한번. 어? 쟨 왜 여기 있냐? 그냥 걘 계속 간다고 라인한테 좋은 게 아니에요. 딱 이렇게 중요할 때 딱 한번.
잘.
떴다 떴다. 양심 없는 템이 떴다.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빰 빰!
적을 처치했습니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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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스오야.
아군이
야스오야, 이 미친년아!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잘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브라보. 안녕의 인생아. 그냥 내가 봤을 때 여기 전부 다 그냥 실력 많을 것 같은데? 얘들아. 뺨! 샷건! 뺨! 야미. 야스오 저 또 뭐하냐? 쟤 또 뭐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발 왜 먹고 던져? 빨리 달려야 돼. Super high speed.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뺨!
적을 처치했습니다.
호!
살살
호!
적을 파괴했습니다.
아! 에라이 몰라 야미! 컷!
좋은 것 같다.
뺨! 샷건 맛이 어때? 뺨! 뭘 움직여? 니가 뭐 어쩔 건데?
제압되었습니다.
빰! 빰! 어쩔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뺨! 어이, 내 총맛이 어때?
더블 킬.
내 샷건 맛 한번 보면 정신 못 차려 애들.
엄 좀 차려.
오! 오!
제압되었습니다.
오! 오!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야미! <laughs> 절대 안 죽지. 이렐리아 안녕.
운이 좋은 것
미쳤나봐요. 우리 유미님 내려보세요 잠시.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제압되었습니다.
야, 일로 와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덤벼봐.
아니 왜 2대2 교환이 돼버린 거지 이거? 나 무서움. 우리 팀이 너무 무서움. 새끼야 돌았나 이게. 아 미치겠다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애들 딜을 못 넣어. 딜을 다.
더블 킬.
앞으로 뭐 할 때 뒤에 킬 데스 붙이고 말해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대체 어떻게 된 거요? 1kill 6대 4 어시. 오케이? 이 씨발 양심이 없나 이것들이. 어이구 그냥 얘들아 나 아주 그냥 답답하다. 아니 씨발 뒤에서 구경만 할 거면 그냥 지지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싸개들 싸개들 아주 그냥 그 상태는 궁으로 납치를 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두야 아이고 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람이 없어 사람이. 이 양심 없는 새끼들.
소환사 한 명 게임
이거 무조건 그냥 3렙 bottom gank 가야겠는데? 상대 bottom 저러 해가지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이 새끼가 돌았나 이게.
퍼스트
일로 와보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바로 딱 초반에 조합 보면 이렇게 해야 돼. 상대팀 조합이 그냥 무조건 무지성 들어온다 그러면 그냥 이 캠프 이거 이거 하고 그냥 이거 한 다음에 bottom 가야 돼. <laughs> 블루 뺏어간 죄 달게 받아라.
얼마 전에 왕후인데 손이 닳도록 일하다.
컷! 찻! 야미! 아 이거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완벽한 정글! 아 이거지 이거. 이거 한번 보여주면 뿅가 죽거든요. 오 bottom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 안 좋아.
적 더블 킬.
안 좋다고. 내가 하지만 좋게 만들어줄게.
제압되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따끔해요.
그들의 사슬은 내 무기가 돼. 아이러니하지 않나?
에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미 어시 좋다. 공짜 어시거든요 이게 또. 존나 달긴 해 공짜가. 뭔 전령이요. 그냥 가면 무조건 따는데.
저들이 내게 저지른 일들은
이거지! 그냥 가면 무조건 따는데 뭔 전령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제압이 더 맛있어. 야미!
겠다가 아니라 보여줘야만.
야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미 좋다. 훌륭하다. 박아 그냥 전령아. 오! <laughs> 이러면 어쩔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우리 야스오는 언제 올 건데? 까비. 아니 오른 이 새끼야 아무것도 안하고 까비라 하지마 씨발. 뭐라도 하고 까비 치면 밉지가 않은데 이 새끼 아무것도 안하고 그냥 뿔피리 한번 불고 이제 아 나 할 거 다 했다 이지랄 하면 그냥 지금 존나 마렵네 진짜. 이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쳤나 이게. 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내 스택 어디 갔어 내 스택. 오 보여주나? 그거지 그거 W W. 오붕아 씨발 눈물 난다.
곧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야 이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치겠다 이것들아. <laughs>
공평하게
야야야 야스오야 니가 하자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야스오 이 씨발아 니가 하자며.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이게 미쳤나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킬딸은 하지마라 야스오야. 내가 한 거니까. 야스오 이 새끼 이거 눈깔 돌아갔네 또 킬에.
자유도 몰랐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쳤냐 야 이게 미쳤나 진짜. 야 너 웃겨? 너네가 이기는 거 같아?
제압되었습니다.
야 돌았나 진짜 이게. 야미 이 새끼가 너 일로 와봐. 야 공 좀 반납하고 나한테 뒤져볼까? 바로 여기 땅!
이게 미쳤나 이게 돌았나 이게.
날뛰고
자, 좋냐? 찌르기. 이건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스워. 야, 대포 대포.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쉽다. 그냥 내가 정글하니까 게임이 너무 힘들어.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컷. 어? 야미. 흐!
승리.
브론즈 3. 내가 있을 곳은 아닌 것 같아. 이게 생베가 사실상 그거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냥 나는 생베 로이더라고 생각함. 생베 딱 문제점이 뭐냐 하면, 아니 남들보다 점수를 쉽게 올리는가 O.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평생 수행할 것이요.
남한테 떳떳한가 X. 본인들 생베 하는 사람들은 본인들의 노력으로 올라왔다고 하는가 O. 그냥 로이드랑 똑같아 애들. 근데 자기들이 문제를 몰라. 그냥 이거 빨리 생베 없어졌으면 좋겠어. 플레이도 가끔 생베 있어가지고.
귀까지 안 들렸으면 좋았을 뻔했구려.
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냥 생베는 그냥 약물이야 약물. 그냥 하드 리셋 해가지고 그냥 1게임이랑 MMR 별도로 해야 돼요.
오직 나만이 용의 분노를 견딜 수 있어.
1게임이랑 랭게임이랑. 1게임이랑 랭게임이랑 MMR을 같이 하는 게 어딨어. 1게임 연승했다고 솔랭 잘 잡혀? 말이 돼? 이게 옛날에 처음 롤 할 때는 그거였어. 그냥 무조건 실버였음. 근데 요즘은 뭐 그냥 첫 배치 보면 무조건 골드라는 게 말이 안 돼.
멈추지 마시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헤!
처치했습니다.
복수다 이 녀석.
속죄할 것이요.
적을 당했습니다.
아니 그라가스 C8 왜 안 오냐?
적 더블 킬 처치했습니다.
이 풀 너무 아꼈어.
해야 할 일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아 진짜 호응이 따고 갈 거면 오라고를 하지를 마. 야 빨리 따 그냥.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럭스 씨발 스킬 좀.
제압되었습니다.
와 답답하다. 이제 화이팅. 나 모르겠다. 나 럭스 때문에 bottom 안 간다.
기회를 주었소. 내 안에 요동치는 용의 분노를
아니 방금 씨발 속박이나 Q나 W 하나라도 맞췄으면 그냥 따스. 이즈리얼이 내 마음을 알아줌. 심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야. 미안. 아니 킬 먹을 수도 있지. 야, 견물생심 몰라? 나도 그냥 킬이 딱 눈앞에 보이면 나도 먹고 싶어 킬을.
수많은 그 힘이 온 대지에
아니 해민스님이 처음에는 무소유 주장할 때 진짜로 무소유가 아니었겠어. 진짜 무소유였는데 눈앞에 막 돈이 보이고 막 그러니까 막 풀소유가 돼버린 거 아니야. 나도 눈앞에 킬이 있어서 그냥 못 참았어. 미안. 진짜 너무하다. 견물생심, 눈앞에 물건이 보이면 그저 욕심이 난다.
영혼까지 떨고 있군.
아군이
내 잘못 없음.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 야미. 너 못 지나간다. 너 W 쓸 마나 있니? 이 새끼야, 컷! 바로 도망가. 헛! 차!
잠시 명상을 하고 오겠소.
야미. 바로 이쿠! 바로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 럭스 이거 언제 완성돼? 아니 우리 럭스 변신 속도 왜 이래?
난 절대 쓰러지지 않소.
아니 럭스 초월급 스킨 원소술사 럭스도 저거보다 변신 더 빨리야.
마찬가지요.
와, 아가리는 좀 너무하지 않나? 으아! 야미 바로 피해. 아, 이거 잘 끌었는데 이래도 져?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캬, 4대5 이래도 지네.
기다림이란
스타 발로 차서 스타 빈사 상태로 만들어놔도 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순간 피로 단련한
계속 이렇게 그냥. 얘들아 그냥.
전장을 지배하고
아니 나 여기에서 몇 명을 끌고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딜러진 3명을 이렇게 어그로 끌어도 지면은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아군이
너 내가 질 것 같아? 야, 끝까지 싸우면 내가 다 이겨! 안 이겨, 못 이겨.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laughs> 안 뚫려. 풀어줘도 지면 나는 어떻게 하냐.
패배.
와구작 와구작. 야미.